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PD바다입니다. 자, 포켓몬 뭐 내심 기다리던 거는 4세대 리메이크였는데 그것보다 먼저 소식이 들려온 게 포켓몬 스냅입니다. 4월 30일 발매고요. 야, 메가니온 그립다. 와, 비비용도 있다. 얘들 지금 소드실드에서 잘려가지고 안 나오죠. 이게 뭐하는 게임일까요? 일단 한번 볼까요? 나만의 포켓몬 포토 도감을 만들자. 촬영한 사진을 경박사가 평가해줍니다. 포즈나 크기, 방향이나 위치 등이 완벽할수록 높은 점수를 받음. 촬영과 평가, 뭐야 이거 촬영 프로그램이야? 합계 2465점. 포켓몬과의 만남을 기대하며 사진을 많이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A판 뭐 이런 식으로 나오나봐요. 대충 어떤 류의 게임인지 알겠다. <laughs> 자, 그리고 대자연 속에 서식하는 야생 포켓몬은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여 활기차게 살고 있습니다. 그냥 이거는 뭔가 배틀하는 뭐 그런 건 아니고 진짜 포켓몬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약간 좀 힐링물 게임인 것 같아요. 약간 좀 동숲 같은 느낌? 포켓몬판 동물의 숲? 근데 실제로 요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 와, 근데 이게 실제로 싸우는 거 보니까 진짜 궁금하긴 하다. 헤라크로스가 이기나? 근데 만약 메가 진화하면 프사이저가 개 바르긴 하는데. 또한 렌틸 지방에서 자라는 과일인 말랑사과를 포켓몬에게 던져서 주의를 끌거나 먹는 모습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거 완전 포켓몬 사파리존 같은데? 바다형 여기 있는 포켓몬 다 있어. 그런데 야, 이 게임이 <laughs> 그냥 포켓몬들 사진 찍는 게 다인 컨텐츠인데 야, 그래도 포켓몬 다 있겠지 설마. <laughs> 여기도 반갈죽 했겠냐? 무슨 게임 프리크 인성에 문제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얘기하면서도 진짜 덜덜 떨린다 진짜. <laughs> 안전하게 조사를 진행하기 위해 포드 형태의 머신 네오원. 이게 네오원이네요. 네오원을 타고 사진 촬영에 나서게 됩니다. 섬에 도착하면 루트를 따라 자동으로 이동하며 주인공은 카메라를 들고 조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오, 네오원 이거 실제로 타고 다니고 싶다. 자, 주인공입니다. 야생 포켓몬을 촬영하여 렌틸 지방에 사는 포켓몬의 생태를 조사하는 친구들이죠. 요것도 뭐 6세대처럼 요런 식으로 고르는 건가 봐요. 6, 7세대처럼. 경박사. 박사 중에 제일 포스가 없긴 하네요. 자, 그리고 리타입니다. 리타이어입니다. 아니야, 이게 아니잖아. 경박사의 연구를 돕고 있는 조수입니다. 무대는 미지의 땅 렌틸 지방. 여기가 대초원인가? 아프리카 같은 느낌. 사막. 여기도 사막. 와, 진짜 힐링 되긴 하겠다. 일루미나 현상. 렌틸 지방에서는 포켓몬이나 식물이 빛을 내는 일루미나 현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메가니오 왜 소드실드엔 안 나왔어? 3D 되잖아 이거. 뭐야?
자, 뉴 포켓몬 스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발매일은 4월 30일, 얼마 안 남았네요. 그리고 가격은 64,800원? 아, 이거 6,480원 아니야? 아니 잠깐만 있어봐. 64,800원이요? 이거 한 3만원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자, 그래도 뭐 포켓몬을 좋아하고 포켓몬으로 힐링하고 싶은 사람들이라면 사시는 거 <laughs> 차마 추천한다고 얘기를 못하겠다. 64,800원. 와. 자, 지금까지 뉴 포켓몬 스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PD바다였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라고요? 게임 프리크가 어디까지 사주나 테스트 중이라고요? <laughs>